주님의 손을 잡고 살아가는 믿음. 믿음이 좋은 한 청년이 결핵에 걸려서 상태가 자꾸 악화되었습니다. 의사는 공기 좋은 곳에 가서 편안한 마음으로 삶을 정리하라는 일종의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청년은 시골로 내려가서 원두막에서 주로 시간을 보내며 안정을 취했습니다. 그러던 중 자고 나면 쑥쑥 자라나는 수박 줄기에 눈길이 갔습니다. 그래서 하룻밤에 몇 센티미터나 자라는지 재보기로 하고는 수박 줄기 끝부분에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서 밤새 자란 수박 줄기의 길이를 재보니 무려 40cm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청년의 마음에 스쳐가는 생각이 있었답니다. 이 수박 줄기를 하룻밤에 40cm나 키우시는 부지런한 하나님이 수박보다 훨씬 귀한 자기를 주께 내버려 두실 리가 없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이후 그 청년의 가슴 속에는 기쁨이 넘쳤고 의사도 놀랄 정도로 병은 빠르게 치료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언제나 활력 있게 움직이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 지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새 힘을 공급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손을 잡고 살아가는 믿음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41편 11절 12절 찬송가 91장 259장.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많은 사람이 세상에서의 삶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세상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많은 짐을 지게 하고 가진 힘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모든 힘을 다 소진해버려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다윗은 병상에서 투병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사람들로부터 그 어떤 위로나 희망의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자신을 일으키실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의 기도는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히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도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고난은 오히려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놀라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닥쳐온 고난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를 붙들어 세우시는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십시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려움 때문에 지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손을 잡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일으켜 세우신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 세상의 어려움으로 지치고 넘어질 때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더 큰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